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비디오는 미시간 대학교 운동선수로서 삶 하루입니다. 아, 오늘 퓨 플로리다의 대학교입니다. 비디오는 시작하겠습니다. 이곳은 teammate, 어, 팀 텐트입니다. 이거 teammate area입니다. 어, 유로는 친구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나는 내 다리를 위해 테이프를 자르고 있습니다. 이거는 트레이너 데니입니다. 안녕하세요, 데니. 오늘 날씨가 정말 좋았습니다. 날씨가 따뜻하고 많이 흐려요. 그래서 오늘은 운동이 싫었겠습니다. 이거는 롬 트랙입니다. Teammate하고 저는 먼저 준비 운동을 시작하겠습니다.
Um, 지금 비가 오세요. 아, 그래요? 아, 운동을 아, 시작하겠습니다.
이거는 main track입니다. 어, 사람이 어, 너무 많이 해요.
사람이 많아요. 많이 사람이
여기요, 사람이 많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아, 사람이 많았어요. So it's crowded and I have to go.
많이. 이번 운동이 되게 hard입니다. 이 운동이 매우 쉽습니다. 그래서 다리 안 아파요. <laughs> 달리기는 비구잖아요.
끝났어요. 끝났어요. Um, 운동은 끝났어요.
비가 많이 왔었어요. 아, 비가 온 이후로 날씨가 시, 시원해졌어요.
Have weight.
Weight room으로 갔습니다.
Oh, why am I putting these back on?
이거는 weight room으로 있습니다. 이거는 weight room 운동이 너무 시원했습니다. 이거는 룸메이트 니키입니다. 이 운동은 clean하고 합니다.
How's the workout, Saf?
이거는 teammate 세바나입니다.
좋아요.
이거 우리는 돌지만 하면 됩니다.
And that is the end of pre-meet, guys.
Pre-meet 끝났어요.
Um, we don't compete tomorrow, but we compete Thursday.
내일 건강하지 않았습니다. 어, 남자 둘이 내일과 금요일에 달입니다.
Bye bye. 안녕히 계세요.
저는 목요일과 토요일에 운동합니다. 이거는 스무디는 너무 맛있어요.
So, how do you feel about this weekend?
나는 teammate에게 질문을 했습니다.
먼저는 이번 주말 기분 어때요?
Okay. Kayla is think is and Sophie are thinking the same. Me too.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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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Okay. How do you guys feel about this weekend or today in general?
모두 우리 teammate를 괜찮아요?
Mm-hmm.
지금 우리는 버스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지금 우리는 호텔로 가는 버스를 안에 있습니다. 우리는 도착하고 나는 지금 호텔 방으로 가러 가고 있습니다. 나는 긴 스웨터는 반바지로 입고 있습니다. 호텔 방이 추워서 티셔츠 말고 긴 스웨터를 입고 있습니다. 지금 마사지 전에 숙제를 다 내고 있습니다. 여기는 마사지실입니다. 이 사람이 내 친구는 그랜입니다.
Right?
쿠키는 안 맛있어요. <laughs> 이거는 나의 저녁입니다. 야킨 팀 미팅은 마칩니다. 안녕히 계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아, 내일 나는 달일입니다. 파이팅!